제으로다 찍어, 주는 우리 이름거좋아해요 우리. 이거 하나만 해 주세요. 이정좋아오이오 오면. 이 오면. 이가 오면. 이 정도 소화해 오면. 이 정도 소화해 오면. 이 정도 소이거 뭐야? 화해 오면. 이 정도 소화이 정도 소화해 오 니는 먹어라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건 무슨 이거 이거 뭐지 이거? 뭐야? 이거 뭐야? 얘 뭐니? 국립 IPA 오 우리. 처음 보는데? 처음 보는데? 맥주 나는 맥주야? 처음 는 IPA 제주 맥주 아 제주? 아, 우리나라 제주 제... 맥주 아, IPA 그럽니까? 네. 자 호경이는 뭐 먹어? 호경이는 뭐 먹나? 클라우드 클라우드지 클라우드 제주 맥주는 뭐 있던데? 알았어 나는 뭐 먹나? 나는 레몬티 <laughs> 비디오 찍고 있다. 아, 비디오가. 어, 어. 우린 나는 레몬티